이 슬로우 조깅을 3주만 해보십시오. 얼마나 좋은지. 야, 내 몸이 다이어트에도 심폐 기능에 코어 운동에도 관절에 무리가 슬로우 조깅을 하는 운동 방법 첫 번째로 발 사이즈만 뒤꿈치가 닿아서 가는 게 쉽죠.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림맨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자, 오늘은요 슬로우 조깅을 하는 운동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 턱은 이 정면을 바라봅니다. 턱을 당겨서 시선은 정면을. 그래서 옆으로 봤을 때 정면을 바라봅니다. 밑을 보거나 위를 보는 게 아니라 정면을 바라봅니다. 팔은 가볍게 네, 가슴 쪽 높이로 올려주시고, 이 팔 스윙이라고 하죠. 이 스윙은 요 정도 스피드로 올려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보폭을 제 발 사이즈에 똑같은 비율로 자기의 발 사이즈만큼 보폭을 내디면서 초당 3번 정도 그 비율의 속도로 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중요한 거는 발의 뒤꿈치가 닿아서 가는 게 아니라 발의 앞꿈치가 먼저 닿는 겁니다. 앞꿈치, 앞쪽, 발의 앞쪽이 먼저 닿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저희가 그 까치발이라고 하잖아요. 까치발 딛는 것처럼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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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외에서는 이게 난립니다. 아주 천천히 뛰는 운동인데요. 이게요, 의외로 상당히 몸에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가깝게는 일본, 그리고 유럽이나 독일 이쪽에서는요, 이 슬로우 조깅이 아주 선풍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슬로우 조깅을 하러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예. 사실 저는 굉장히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매일 아침마다 조기 축구도 하고 수영도 하고 주말에는 또 사회인 야구까지 했었는데, 제가 사실은 3년 전에 크게 다리를 다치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때 거의 1년 가까이 쉬었더니 몸에 있는 근육들이 다 빠지고, 근육이 빠지니까 좀만 운동을 해도 막 관절에 무리가 돼서 막 무릎도 아프고 그래서 운동을 못하게 되었는데, 최근에 제가 이 기림목장 채널을 개설하면서 슬로우 조깅을 알게 되었는데 운동의 효과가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슬로우 조깅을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게 좋은 게 뭐냐면요, 이 관절에 무리가 안 갑니다. 무릎 관절에. 특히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근력 운동이랑 이 코어 운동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리고 물론 이 심폐 기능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장담컨대요, 이 슬로우 조깅을 3주만 해보십시오. 야, 내 몸이 이렇게 가뿐해졌나 느낄 정도로 여러분이 그 몸의 변화를 체감하게 되실 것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넓은 운동장으로 나와봤지만 사실 이렇게 운동장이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있는 뭐 공터라던가 아니면 주차장 20m나 30m 정도 반복을 해서 뛰어도 충분히 효과는 동일한 효과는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시면 얼마든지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충분히 슬로우 조깅을 즐기실 수 있다는 거, 그거 말씀드리고 싶고,
요거트까지 먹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예. 기림목장 이일준 대표님께서 그릭 요거트를 후원을 해주셨어요. 감사한 마음에 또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340g짜리 요거 저 개인에게는 일주일치 분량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와서 또 먹습니다. 확실히 딸기가 제철인 것 같긴 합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저희 기림목장의 그릭 요거트 같은 경우에는 수제 요거트보다는 조금 더 마일드합니다. 약간은 좀 부들부들한 느낌이에요. 예. 그래서 한번 기회가 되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기림목장의 요거트를 드실 수 있도록 대표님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희 채널을 조금 많이 봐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하시면 제가 아무래도 대표님을 설득하는데 조금 더 힘이 있지 않겠습니까? 댓글이나 이런 거 영상에다 꼭 좀 달아주시면 감사합니다.
Go nature, go fresh. 건강한 젖소에서 신선한 우유를. 기림목장입니다.